이거 농담 아닙니다. 저랑 소통도 안 했는데 갑자기 응원봉이 왔다? 그러면 선진 아크릴이 잘 되라고 응원봉을 후원해 주신 걸로 생각하고 어, 꿀꺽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진인의 투명 아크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응원봉은 없습니다. 네, 드디어 끝났습니다. 나름 열심히 어, 지난 한 일 개월 동안 어, 응원봉 보관용 케이스에 꽂혀가지고, 그렇죠. 지금까지 다양한 아이돌의 응원봉 보관용 아크릴 케이스를 소개해드렸는데 주변에서 말들 많았습니다. 이게 되겠냐? 누가 응원봉을 케이스에 보관을 하냐? 저렴한 것도 아니고 너무 비싼 소재를 사용하는 거 아니냐? 좀 판을 얇은 걸 써라. 뭐 그런 말씀도 있었고 등등 말씀 많았는데 저는 이제 혼자만의 희망 회로를 돌렸죠. 어 이제 아이돌 응원봉이라는 거는 그 이제 팬덤이 있기 때문에 그 팬덤 속에 이제 저희 케이스가 알려지면 어 뭔가 대박이 나지 않을까 라는 얄팍한 <laughs> 생각으로 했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었던 걸로 그 서울에 계시는 장기하 씨가 얘기했죠. 그건 네 생각이고. 어, 이거 가지고 이제 저한테 뭐라 할 사람은 없죠. 왜냐면 어차피 제가 선진 아크릴 운영하고 있고 이 컨텐츠 공방, 이 스튜디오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라 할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걸 만약에 이제 일반 회사 직원이 했다면 분명히 이제 위에서 그만해라고 했을 거예요. 일 인 운영 회사라서 가능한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만큼 어, 하기. 그 결과는 네, 안 좋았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하지 말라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거를 어, 깨달으면서 어, 조회수는 물론이고 반응도 별로 없었고 온라인 판매는 이제 뭐 잊을만 하면 들어오긴 했는데 한 잊을만 하면 한두 건 정도 들어오는 수준이었죠. 그래서 이제 응원봉 케이스는 접고 이제 또 다른 거 라고 마음 먹었는데 어, 한 분의 고객님께서 음, 문자가 오셔가지고 투바투 응원봉 케이스를 만들어줄 수 있냐는 연락이 왔어요. 저는 그때만 해도 투바투가 뭔지 몰랐습니다. 투바투 아시는 분 계십니까? <laughs> 예, 솔직히 몰랐는데 저는 이제 아이돌에 관심 있을 나이가 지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투바투가 뭐냐고 물어봤죠. 솔직히 물어봤는데 이제 남자 아이돌 그룹 어, 투마로우 바이 투게더의 약자라고 하더라고요. 투바투. 그래서 이제 응원봉 케이스는 이제 더 이상 만들지 않습니다 라고 하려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고객님께 케이스 하나 선물로 만들어 드리고 이 응원봉 케이스 컨텐츠는 이제 그만하자 라는 생각으로 이제 고객님께 응원봉을 지원받고 컨텐츠 촬영을 했죠. 그런데 그게 터졌죠.
정말 사람 일은 예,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보시면 어, 제가 이제 틱톡에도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어, 제로 베이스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쭉 올린 영상들이 뭐 천 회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었는데 조회수가 투바투가 삼만 팔천오백 회 갑자기 터졌죠. <laughs> 예. 보통 이제 틱톡에서는 한 천만 뷰 이상이 돼야 어 이제 터졌다고 하는데, 조회수가 터졌다고 하는데, 저한테 이 삼만 팔천 뷰의 조회수는 천만 뷰 아니라 일억 뷰보다도 더 값진 조회수였습니다. 이게 한, 한 삼, 사일 어, 상간에 올라왔던 조회수였는데, 그 기간 동안 이제 그동안 혼자 어, 고군분투하면서 이게 맞나 자괴감도 들면서 현타도 들, 현타도, 현타가 오면서 어, 묵묵하게 촬영했던 시간들이 한꺼번에 다 보상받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조회수가 터지면서 어, 이제 지금 포기하지 말고 이 응원봉 케이스를 조금 더 해보라는 누군가 이제 채찍질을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느낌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틱톡 조회수 삼만 팔천 뷰가 이제 모두 상품 구매로 이어지진 않았고, 보통은 틱톡에서 소개하는 영상들 보면 뭐 틱톡에서 마케팅을 하면, 그리고 뭐 자기 쇼핑몰로 연계를 하면 뭐 대박이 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생각보다 틱톡 조회수가 어 상품 구매로 이어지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터진 영상은 투바투 응원봉 케이스였는데, 오히려 이제 제품 구매는 비티에스나 어 임영웅 케이스를 비롯한 다른 아이돌의 응원봉 케이스가 갑자기 주문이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여전히 알 수 없는, <laughs> 전 온라인 마케팅을 거의 한 근 십 년째 하고 있는데 아직도 이 온라인 마케팅 세상은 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뭐 조회수가 아예 한몫하지 않은 건 아니겠죠. 어쨌든 그 조회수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응원봉 케이스를 조금 더 <laughs> 삽질을 해보라는 누군가의 채찍질이라 생각하고 지금부터 더 열심히 응원봉 케이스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투바투 케이스 영상의 댓글이 아, 뭐 그렇게 또 많은 것도 아니에요. 한 오십 개 정도 올라왔죠. 보여드리면 총 백세 개의 댓글인데 한 오십여 개는 고객님들이 달아주신 댓글이고, 어, 나머지 오십 개는 제가 다 일일이 댓글, 댓글에 대댓글을 달았죠. 예, 너무 감사한 마음에 달았는데, 대부분 이제 평가를 보면 제품이 어, 좋아 보인다는 분들이 많으셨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다른 응원봉 안 만들어주냐 보면은 크래비티 리멤봉 만들어주세요. <laughs> 있죠. 엔믹스 없습니까? 있고, 그리고 엔시티 어, 만들어달라는 분도 계셨고, 비투비 만들어달라, 어, 뭐 그런 다른 응원봉을 만들어달라는 어, 댓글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댓글은 바로 어, 밑에 보시면 뭐였냐면 이분이 <laughs> 하셨던 굳이 팩폭이죠. 이게 팩트 폭격을 받고 제가 잠시 멍해 있었는데, 생각을 해보면 덕질은 굳이 하는 거죠. 그렇죠. 덕질은 굳이 하는 게 덕질입니다. 굳이 우리가 응원봉을 사고 굿즈를 사고 콘서트를 찾아가고 굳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게 덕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한테는 많은 댓글이었죠. 뭐 한 오십 개, 오십여 개의 댓글이었지만 저는 그게 이제 개인적으로 정말 값진 성과가 아니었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론은 이제 영상 촬영을 조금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한테는 응원봉이 없습니다. <laughs> 응원봉이 없고 저는 제 돈 주고 응원봉을 <laughs> 사본 적이 없거든요. 저희 사이트에 보시면 한 열다섯 개 정도의 응원봉이 올라와 있는데 어, 비티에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임영웅, 그리고 박은빈, 펭수. 펭수 응원봉은 솔직히 사고 싶네요. 지금 봐도 너무 예쁜 응원봉이었고, 제가 나중에 생각하고 있는 게 한 응원봉을 백 개 정도 제 손으로 만져보고 거쳐간 다음에 응원봉 시상식을 할 예정인데 <laughs> 이거 펭수 응원봉은 아마 인기상이나 어, 개그상 정도 되지 않을까 정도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응원봉을 보내주시면 응원봉 케이스를 만들어 드리는 어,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 쇼핑몰에 올라온 응원봉의 케이스 사진은 모두 고객님들께서 보내주신 응원봉으로 촬영을 진행했고, 뭐 독자는 그게 얼마 한다고 응원봉 사서 하지라는 분도 계시겠지만 <laughs> 응원봉 비싸죠. 비쌉니다. 그리고 응원봉을 보내주신 분에게 케이스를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게 또 저도 좋은 일이고 고객님도 좋은 일이니까, 그리고 조금 더 고객님과 소통을 하기 위한 노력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응원봉 케이스에 대한 무료 제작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방법을 메모장을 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글자 좀 크게 할까? 이 정도면 됐죠? 첫 번째 조건은 어, 제목부터 응원봉 케이스 무료 제작 서비스. 자, 첫 번째, 기존에 제작된 케이스의 응원봉은 됩니다. 방금 보여드렸죠. 한 저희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한 열다섯 가지 정도의 응원봉이 있는데 그거를 또 보내주시면 저는 그냥 자선사업하는 거죠. 저도 좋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저도 좋고 고객님도 어, 서로 어, 좋은 이벤트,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이벤트를 하기 위하니까 만들어진 걸 또 보내주시면 저는 어, 아무 의미 없는 <laughs> 행동을 하게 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어, 지금까지 제가 케이스로 제작하지 않았던 응원봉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요, 어, 그 해당 아이돌의 최신 버전 응원봉을 보내주셔야 합니다. 구버전 안 되고요. 그리고 또 뭐 커스터마이징 한 거 있죠. 어, 공식 응원봉 아닌 거, 그런 거는 안 됩니다. 공식 응원봉만 해주시고, 어, 이거 좀 요새 논란이 되는 게 그 비티에스의 응원봉만 해도 네 가지가 있고, 그렇죠. 버전 사까지 있고, 제가 알기로는 그 세븐틴의 응원봉도 지금 삼 세대까지 나왔죠. 거의 지금 응원봉 전문가가 됐는데, 예, 현타가 갑자기 오네. 어쨌든 그 최근에 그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투바투도 이제 이 세대 응원봉이 어, 내년 초에 나온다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응원봉이 새로 나오면 구형 응원봉은 이제 더 이상 콘서트에서 연동이 안 된다고 하던데, 그건 좀 너무 쌍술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콘서트 갈 때마다 새로운 응원봉을 사서 가야 되는 거죠. 개인적으로 응원봉을, 응원봉에 관심이 있는 사람으로서 그건 좀 너무 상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세 번째 조건은 반드시, 이게 제일 중요한데, 반드시 저와 소통을 하고 난 뒤에 보내주세요. 막 보내시면 안 됩니다. 막 보내시면 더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응원봉을 저와 소통도 하지 않고 막 보낼 시에는 별표 막 보내시면 소통하지 않고 응원봉을 보내시면 후원으로 생각하고 <laughs> 도움이죠. 응원봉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반드시, 이거 농담 아닙니다. 저랑 소통도 안 했는데 갑자기 응원봉이 왔다? 그러면 어, 선진아크릴이 잘 되라고 어, 응원봉을 후원해 주신 걸로 생각하고 어, 꿀꺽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막 보내게 되면 저도 뭐가 뭔지 모르고 정신이 없죠. 그리고 응원봉 제가 촬영을 해보니까 촬영하고 편집하고 상품 등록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되더라고요. 영상까지 다 올리는데. 근데 여러 개의 응원봉이 한 번에 와버리면 저도 이제 일이 제대로 안 되고 어, 차근차근 할 수가 없죠. 반드시 어, 저랑 소통을 하고 난 뒤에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데 네 번째, 어, 두 명 이상의 어, 신청자가 같은 아이돌의 응원봉을 어, 신청을 해주실 경우는 어, 먼저 보내주신 분, 먼저 신청을 해주신 한 분에게만, 그렇죠. 같은 아이돌의 같은 응원봉일 경우 먼저 신청을 해주신 한 분에게만 음, 제작을 해드리는 어, 기회를 드리겠고, 그 뒤로 신청을 하신 분은 케이스가 제작이 되면 구매를 하시는 걸로 <laughs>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어, 이게 얼마나 호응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 제가 스케줄을 어, 잡고 촬영을 어, 응원봉 촬영만 하는 게 아니죠. 다른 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뭐 일주일에 한 건, 두 건 신청이 들어오면 다 소화를 할 수 있겠지만 이게 또 반응이 좋아가지고 어, 한 번에 또 여러 개의 응원봉을 신청을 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제작은 해드릴 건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 만드는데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이상 걸리기 때문에 만약에 열 개라고 하면 어, 십 주죠. <laughs> 십 주 이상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거니까 어, 조금 여유를 가지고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은 차근차근 응원봉도 만들고 저는 또 다른 것도 만들어야 되니까 <laughs> 어, 그리고 다른 할 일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근차근 하나씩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의사항은 여기까지. 어, 저랑 소통을 할 채널은 유튜브에서 <laughs> 아, 이거 하고 싶은데 욕 많이 들어먹겠지? 유튜브로 오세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그렇게 하면 욕 들어먹을 것 같아요. 저도 그 틱톡에 괜찮은 영상을 보면 조금 더 보고 싶은데 뭐 그런 거 있죠. 이 부는 유튜브에서 뭐 이렇게 해놓은 것도 있고 뭐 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에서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그런 거 하지 않겠습니다. 어, 카카오톡 아이디입니다. 이걸로 검색을 아이디 그 친구 찾기에 보시면 그 아이디로 검색하기 있죠. 그 검색을 하시면 제 프사가 선진인의 투명 아크릴 이미지로 되어 있으니까 확인하기 쉬울 거예요. 이걸로 조회하셔가지고 들어오시고, 카톡 채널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보시면 들어오시면 네이버 톡톡으로 저랑 일 대일로 어, 상담을 할 수가 있죠. 네이버 톡톡으로 해서 보내주시면 여기 예, 톡톡 문의 아무 상품에 들어가셔서 톡톡 문의를 해주시면 어, 어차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제가 모든 걸 다 하고 있기 때문에 톡톡으로 메시지를 주시든 전화를 주시든 어, 카톡을 주시든 <laughs> 다 제가, 제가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반드시 연락을 주시고 응원봉을 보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추가적인 이제 안내사항은 저랑 톡톡을 하실 때 또 추가로 안내를 드릴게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도 오셔가지고 <laughs> 구독 좀 구독했어요, 막. 자, 그러면 어, 저는 이제 여러분과 소통을 하는 음, 컨텐츠 제작자가 되고 싶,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조회수가 터지거나 쇼핑몰을 통해서 주문이 들어오는 것도 물론 행복하지만 이거 돈 벌어야 되니까 그거보다 여러분들이 제 컨텐츠에 관심을 가지고 그게 악플이든 선플이든 관심을 한번 보내주시는 것이 저한테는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유튜브 채널에도 오셔서 어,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재밌는 제품 그리고 재밌는 영상 많이 촬영해서 어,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아이돌 어, 굿즈, 이것도 굿즈라고 해야 되나? 굿즈 맞죠? 아이돌 굿즈에 발을 들인 이상 <laughs> 다른 아이돌 제품도, 관련된 제품도 한번 어, 고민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인사드리고 다음에 어, 어떤 응원봉이 될지 저도 기대가 되네요. 연락 주시고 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